어쩌다 똥겜을 하게 됐습니다. 로드 매드니스라는 레이싱 게임입니다. 조장부터 똥겜의 조건 중 하나를 만족했네요. 게임 사전 설정 창이죠. 이게 있다고 똥겜은 아니지만 똥겜은 대체로 이 창이 있습니다. 게임이 저한테 스스로 똥겜이라고 자백하네요. 스토리는 대강 이렇습니다. 석유가 바닥나 전쟁이 일어났고 문명이 사라져 사람들은 무정부 상태로 삽니다. 범죄자가 이 세계를 통치하고 주인공은 사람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 죽음의 레이스를 펼치죠. 좋아요. 세기말 설정인 걸 보니 액션이 가득 있겠군요. 총과 미사일을 쏘고 장애물은 전부 부수고 다니겠죠. 거기에 맵과 차종이 다양하고 차 튜닝도 있네요. 이래야 레이싱 게임이죠. 제 기념비적인 첫 영상에서도 레이싱 게임을 다뤘는데 거긴 모든 게 없었어요. 이제야 제대로 된 레이싱 게임을 할 수 있나 봅니다. 그렇겠죠. 첫 맵에 들어와 레이싱을 시작합시다. 옆에 마네킹들도 절 응원하네요. 게임의 목표는 간단합니다. 체력을 관리하면서 골인 지점까지 가면 되죠. 동전도 먹으면서 가도록 합시다. 나중에 차도 사고 업그레이드도 해야죠. 기관총을 쏠 수 있긴 한데 어디에 쏴야 할지 모르겠네요. 총알이 장애물을 그냥 통과합니다. 전 이걸로 장애물을 부술 줄 알았거든요. 적도 딱히 안 나오면서 어디다 쏘라고 준 건지 모르겠습니다. 애초에 메가리 없이 쏘는 걸 보면 총알보단 비비탄 같죠. 장난감 총에 뭘 바라겠습니까? 그리고 갈수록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데 이게 걷잡을 수 없을 정도입니다. 너무 빨라서 한두 번은 꼭 장애물에 부딪히게 되죠. 첫 번째 맵이라 그런지 겨우 깼지만 다음부터는 어떨지 좀 무섭군요. 두 번째 맵에 가기 전에 대비를 해야겠어요. 모은 돈으로 차를 하나 사겠습니다. 돈은 이러려고 버는 거죠. 이번엔 빌딩이 무너지는 도시입니다. 이 맵부터 바닥에 가속 발판이 생기는데 이건 절대 밟으면 안 돼요. 속도가 갑자기 빨라져 장애물에 부딪히니 죽음을 앞당기는 거죠. 물론 안 밟아도 나중엔 속도가 최대치가 돼서 죽습니다. 사실상 빨리 죽기 혹은 존나 천천히 죽긴 해요. 두 번째 맵부터 벌써 벽을 느낍니다. 뭘 해도 계속 부딪혀서 죽게 돼요. 제 실력 부족도 있지만 게임의 문제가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빠르면 그 누가 와도 못 깨요. 물론 계속 도전하다 보면 깨긴 하겠죠. 하지만 그건 계속 도전하다가 장애물을 외우는 경지에 도달했을 때예요. 죽어도 돈은 저장되니 무한 니트로 돈을 법니다. 이걸로 업그레이드나 차를 사야죠. 그런데 이렇게 계속 플레이하다가 문득 의문이 듭니다. 이게 세기말 레이싱 게임이긴 할까? 게임 내내 S자 커브는 물론 곡선 구간은 구경도 못해서 지루해요. 개발자가 속도감을 위해 일자맵만 의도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패했죠. 결국 플레이어는 부딪혀 죽습니다. 이를 위해선 업그레이드나 더 좋은 차를 사야 하죠. 그러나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컨셉도 세기말이니 총이나 미사일로 장애물을 부수는 거예요. 실제로 게임을 하다 보면 막힌 벽을 미사일로 뚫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처럼 일반 장애물도 기관총이나 폭탄으로 부수면 속도는 문제될 게 없어요. 그게 안 되니 속도가 발목을 잡고 플레이어는 억울하게 죽는 겁니다.
이 수많은 피해자들이 그 선례죠. 경의를 표합니다. 어쨌든 무한 리트를 하면 결국 깨긴 합니다. 하지만 기쁘지도 않고 답답하기만 해요. 돈을 꽤 모았습니다. 여기까지 오면서 저희는 한 가지 교훈을 배웠죠. 이 게임은 총이나 속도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방어력이 정배예요. 심지어 속도는 낮을수록 좋습니다. 레이싱 장르면서 속도가 낮아야 하는 게 아이러니하죠. 돈은 장갑차에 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맵은 다리네요. 세기말 치곤 다리가 꽤 멀쩡합니다. 관중들이 레이싱을 너무 보고 싶어서 열심히 지었군요. 아까부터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건데 차가 점프했을 때 천천히 떨어지는 게 좀 웃깁니다. 의도치 않은 버그겠지만 밑에 장애물을 전부 무시하고 날아가는 게 참 재밌어요. 그리고 버그라면 역시 다리 밑을 뚫고 지나가는 것도 기본이죠. 요즘 차들은 물리법칙 무시 시퀀스가 기본으로 탑재되나 봅니다. 다음 맵도 장갑차로 간단히 돌파하는군요. 역시 최선의 공격은 방어죠. 마지막 맵은 동굴입니다. 바닥에 종유석이 떨어진다고 표시되는데 어차피 제가 더 빨라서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레이저 포인터를 쫓아가는 고양이처럼 따라가도 안 죽어요. 무식하게 체력만 높아서 그런지 마지막 스테이지도 쉽게 깼습니다. 엔딩은 따로 없이 시작 화면으로 내보내는군요. 역시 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볼까요? 전 이 게임이 그렇게 나쁘단 생각이 안 듭니다. 그저 각종 버그가 난무하고 컨셉에 충실하지 못한 거죠. 세기말 레이싱이라서 총으로 다 부수며 다닐 줄 알았더니 착실히 돈을 모아 장애물을 조심히 피하고 완주해야 합니다. 그냥 주행시험을 치르는 모범 시민이 된 느낌이에요. 여러분은 지티에이에서 준법 정신이 투철한 플레이를 해본 적 있으신가요? 도로를 가로지르며 다니지 않고 차선을 따라 정확히 운전하며 무기는 갖고 다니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런 플레이는 플레이어가 원해서 하는 건데 이 게임은 원치 않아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게 싫다면 일부러 죽고 나서 가만히 두면 돼요. 죽어도 차가 앞으로 가서 결국엔 완주한 거로 치죠. 하지만 그렇게 플레이한다면 이건 레이싱 게임이 아닙니다. 그냥 남이 운전하는 걸 구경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어요. 정리하자면 여러 버그와 세기말 컨셉을 못 살렸을 뿐 다양한 맵, 차종, 업그레이드가 있어서 아예 똥겜은 아닙니다. 조금이지만 참고 할 만은 해요. 그런데 제가 이런 걸 왜 칭찬해 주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레이싱 게임이면 당연히 맵과 차가 다양해야죠. 마치 사과가 빨갛다고 칭찬하는 꼴이군요. 하도 똥겜만 하다 보니 이게 대단한 건 줄 알았습니다. 싼 가격 치곤 게임이 썩 나쁘진 않. 끼케야 이천 원쯤일 줄 알았는데 오천육백 원이군요. 십팔 이건 똥겜입니다.